여기는 서울 을지로에 위치한 중부 건어물 시장입니다. 여기가 건어물을 취급하는 전문 시장인데 국내 최대랍니다. 국내 최대. 한번 중부 건어물 시장을 한번 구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도 오늘 여기서 진미채랑 멸치 좀 한번 사볼까 하고 왔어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중부 건어물 시장에 지금 들어왔습니다. 굉장히 넓어요. 뭐 건어물만 취급하는 게 아니고, 이건 젓갈이네. 오, 보리굴비. 와, 건어물들이 엄청 많습니다. 이쪽은 멸치. 멸치 골목이 따로 있어요. 멸치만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골목이 따로 있나 봅니다. 멸치가. 저것도 멸치인가? 저 큰 것도? 육수요. 와, 멸치 봐요. 멸치가 아주 크기별로 종류별로.
국물 맛있겠다.
와, 이게 멸치가 도대체 몇 마리야? 여기는 지금 멸치골목입니다. 중부시장 내에 있는 멸치골목. 멸치만 이제 취급하는 골목인가 봐요. 여기도 뭐 건어물이 또 있는데. 와, 진짜 건어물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는 황태,
새우,
새우.
멸치 진짜 많다.
와, 진짜 멸치 진짜 많네. 종류별로 다 있네.
굴비도.
뭐 보리굴비가 이렇게 많아요?
여기는 뭐 보리 굴비 골목인가? 어? 이렇게 굴비들이 이렇게 많아.
진짜 여기 굴비 골목인가?
여기 다 굴비인데요? 어?
어.
<gasps> 여기 봐요. 이거 봐.
진짜 많다. 굴비들이 <laughs> 굴비 골목인가 봐.
우와, 이거 봐. 이거 엄청 많아, 이거 봐. 와, 이게 다 굴비예요. <gasps> 이거 봐.
어머, 세상에.
저 안에도.
이거 말리는 거야.
이것도 다 굴비야.
굴비 말리는 거.
아, 지금 여기가 지금 굴비를 말리고 있는 거래요.
오,
와. 아, 이쪽은 다 굴비. 그럼 저쪽으로 다시 메인 시장 쪽 상권 쪽으로 다시 들어가 봐야겠어요. 다시 저쪽으로 메인 상권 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와, 진짜 굴비 많네. 저 천장에 매달려 있는 굴비. 우와.
이쁘다.
우와. <laughs> 다 굴비야, 다 굴비.
세상에. 어,
메인 상권 쪽으로 굴비 구경 실컷 하고 메인 상권 쪽으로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진짜. 이거는 굴비가 진짜 크다.
와. 오.
와,
아, 다시 지금 메인 상권 쪽으로 지금 나왔습니다.
이쪽에 갔다가 오다가
아주 굴비 구경을 실컷 하고 왔어요. 여기 중부 건어물 시장이 멸치도 많고, 아, 건어물 종류가 엄청 많네요. 와, 엄청 넓네. 저기는 뭐지?
여기도 멸치골목이야?
여기도 멸치 골목이네. 아, 이건 황태인가?
어, 황태,
아, 황태. 야,
건말,
여기가 국내 최대의 건어물을 취급하는 시장이래요. 서울 을지로에 위치한 건어물 전문시장입니다. 근데 이제 서울에 사시는 분들도 이 건어물 시장 존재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다 그러더라고요. 저는 여기를 지나다니면서 몇 번 본 적이 있는데 이렇게 또 들어와 보기는 또 처음이에요. 아, 근데 시장이 굉장히 넓습니다. 아주 그냥 건어물 구경은 실컷 하겠네요.
여기는 원조 김,
뭐 사람은 다른 시장에 비해서는 뭐 많지는 않은데 뭐 아무래도 뭐 건어물만 취급하는 시장이라 그런지 좀 한산하네요. 이건 당면인데? 여기는 건어물이 아니라 다른 것도 취급하는 데인데 여기는 저기도 김이 그렇게 많네요. 여기는 건어물이 아니라 농수산물을 다시 저쪽에 건어물을 취급하는 곳으로 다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시장이 굉장히 넓어요. 아무래도 뭐 국내 최대의 건어물을 취급하는 시장이라고 하니까 이거는 김, 다시마.
김,
여기가 도매시장이지?
어,
그 소매하시는 분들이 아마 여기서 많이 떼가서 아마 판매를 하시는 것 같은데,
장날에 파시는.
여기는 원조골목, 김이랑 북어를 취급하는 곳이래요.
음,
마른 오징어 맛있겠다.
우리도 좀 살까?
좀 사. 멸치 산다고 하지 않았어?
멸치랑
저희도 지금 멸치랑 좀 구매를 하려고.
너무 많아가지고 어디서 사야 될지 모르겠네.
예, 근데 뭐 종류가 너무 많고 가게들도 너무 많아서 어디에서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황태지.
어, 이게 황태고 이거는 그냥 북어 같은데.
북어.
응, 저,
오, 얘 봐.
어, 음,
와, 여기 멸치 골목을 한번 들어가 볼까?
어, 그래서?
멸치가 엄청 많아요. 우와.
근데 여기는 이거 다 박스땡으로 파는 거 아니야?
물어봐야지. 저희도 여기에서 좀 구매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와, 진짜 멸치 많다. 와. 그럼 저희도 여기에서 멸치를 좀 구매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멸치 이거 박스로만 살 수 있어.
이렇게 멸치 종류가 많네요.
볶아 먹으려고 하면.
근데 너무 싼 건 안 돼.
아,
크기가 어떤 거?
이렇게 멸치 종류가 많은지 처음 알았어요. 와. 서해안, 남해안, 뭐 서해안, 남해안.
아, 이건,
그거 2만 원어치 이게 750 넘어요.
아, 이게 2만 원어치? 아, 이게 노란색이 더 맛있는 거죠?
그럼요.
흰색보다.
고살이 머리가.
아, 근데 이걸, 네, 네.
저게 까만 거는 물건은 좋은데 이제 색깔이 까매서 28,000원, 하나만 14,000원.
어, 어, 어. 음, 맞아. 나 이 노란색이 맛있다는 거 들은 것 같아.
맞아요. 그리고 머리 안 떨어져. 머리가 짱짱하게 벗겼잖아요.
아, 이게 2만 원?
예, 다.
아,
요게 몇 그램
저희는
2만 원이면 싸.
저 멸치로 사겠습니다. 싸네요. 확실히 시장이라 그런지 좀 싸요.
쟤 진미채 좀 살까? 진미채.
예, 저희는 진미채도 좀 구매를 좀 하고요.
매운 거는 36,000원까지 드릴 수 있고, 저거 갈색은 지금
진미 엄청 비싸. 우와.
예.
34,000원. 그리고 반 하시면 이건 500원.
아, 그냥 지금 이 가격에 먹으려고 그러면
75,000원.
75,000원. 진미채를 조금 사갈까, 그러면?
좀 500g 하나 드려볼까?
예. 저희는 지금 이걸 샀어요.
이게 그러면 19,000원.
19,000원.
그래.
제가 진미채를 워낙 좋아해서.
아, 예, 예, 고추장 끓이고 무치면 돼.
저것도 고추장 했는데.
9만 4천 원. 18,000원, 19,000원, 2만원, 2만원, 18,000원, 77,000원.
노가리?
노가리, 쥐포도 있고요.
여기가 멸치, 뭐 진미채, 쥐포, 여긴 또 마른 오징어도 있고. 7만원, 3만원. 요즘 마른 오징어 가격이 많이 올랐나?
요즘에 비싸지.
옛날에 비해서는 좀 많이 비싸진 것 같은데.
엄청 비싸지. 음.
야, 진짜 여기는 멸치 종류가 많네요. 멸치 종류가.
그게 멸치가 제일 많이 해서 그래.
여기는 아까 왔던 데네. 저희도 진미채, 멸치, 그 다음에 마른 오징어 좀 사고 이제 조금 더 둘러보고 이제 갈까 하고 지금 나왔습니다. 여기 진짜 건어물 많네요. 건어물만 취급하는 게 아니고, 예, 이렇게 다른 뭐 젓갈류도 많이 팔고요. 그렇게 뭐 사람들이 많지 않아서 한가해요. 사람이 너무 많지 않아서 둘러보기도 편하고요. <clears throat> 건어물 종류도 많고요. 가격도 저렴한 편입니다. 저는 뭐 건어물 가격대를 잘 모르는데, <coughs> 아, 쥐포 맛있겠다. 사탕이 있네. 진짜 건어물 종류는 굉장히 다양해요.
지포 하나 할까? 지포?
쥐포.
구워 먹는 지포.
아, 근데 여기 <laughs> 건어물시에 이렇게 보리굴비가 많죠? 이거는 견과류.
건강히.
꽃감이 다 있네, 꽃감이. 아, 견과류. 요거는 무화과 같은데, 무화과.
어, 무화과 말리.
딸기? 딸기도 말려가지고 판매를 하네.
어, 어. 건강히.
와. 여기가 진짜 건어물 전문시장이라서 그런지 규모가 꽤 크네요. 사람이 많지 않아서 둘러보기 편하네. 어우, 젓갈. 새우젓.
오젓.
오젓은 뭐야? 오젓이 뭐예요, 오젓이?
나도 잘 모르겠네.
젓갈류도 다양하고. 오늘 하여튼 여기 와가지고 저 굴비 말리는 거 신기한 장면도 보고. 하여튼 여기는 을지로에 있습니다. 서울 을지로에 위치한 중부시장입니다. 중부시장 건어물 전문시장이고요. 저희도 이렇게 여기서 살 걸 좀 사고 이렇게 저 볼일을 마쳤어요. 그래서 저희도 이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